껐어요. 이제 나올 거예요.
네.
기다렸으면
맞아요.
계약
그리고 내가 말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네?
계약일 때 소개하는 건 신임 교사가 네.
차 지붕에
담임하고
사진 한 번만
그래서 송교감 선생님
다섯 시, 네 시부터 나와요.
네. 직접 나오고 나오고 아니 그거는 자연스럽게 담임교사 하기 전에 소개를 해주세요. 이렇게 나와서 잠깐 나와서 예, 단상에 올라오셔서 예, 그냥 예, 잠깐 교장 선생님하고 자리 네,
어디 가서 간사고 밑에 나와서
네.
사이즈를 좀 조절하고
교장 선생님 알고 계시죠?
네.
음.
누구?
김은미 선생님이 입학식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네. 성격이 아주
이제.
시간 되면 큐 사인 주세요. 일어나시고. 오늘 어, 신임 김, 김은미 선생님이 못 오셔서 예, 우리 이영신, 구혜원, 한창주, 한창주, 이경진, 김여령 선생님 요 순서대로 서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무부장 한지환입니다. 오늘 개학식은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 교내 방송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 학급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 삼 학년 학생들과 동화고등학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이 학년 학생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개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학급과 가정에 있는 학생들도 자리에서 일어나 화면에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대표하여 황진웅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새 생명이 움트는 삼월을 맞게 하신 하나님, 온 대지에 생기를 부으시는 그 놀라우신 섭리가 우리의 가정과 학교와 교회, 이 나라 민족에게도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이 새 학기와 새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을 기쁘게 맞게 하시고 우리 동화고등학교가 기쁨과 소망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싱그러운 봄의 향기가 가득한 우리 학교가 되게 하시고 행복한 학교와 행복한 가정 속에서 믿음으로 무럭무럭 성장하는 우리 학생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는 개학식을 맞이합니다. 또 오늘 오후에는 새로운 신입생들이 입학하는 입학식도 있습니다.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되는데 기쁨과 감사와 새로운 희망으로 한 학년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삼 학년 학생들, 고삼이라는 부담감 속에 오늘 학교에 왔습니다. 은혜와 능력과 지혜로 우리 학생들을 붙잡아 주셔서 고삼 생활 내내 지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유튜브로 개학식에 참, 참여하는 이 학년 학생들, 더 많은 책임감과 부담감으로 이 학년을 시작합니다. 게으르거나 나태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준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후에 입학한 일 학년 신입생들 학교생활 잘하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을 만나며 날로 날로 믿음으로 성장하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동아의 선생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교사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복 내려주셔서 가정과 자녀들에게 은혜와 평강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 주셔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동아의 모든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하나 되어 이천이십일 년도 모든 학사 일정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계속되는 코로나 상황 가운데 모두 건강하게 힘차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배움과 기쁨이 가득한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으로 올해 새로 부임하신 한성현 교장 선생님께서 훈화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부터 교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온 나라를 뒤흔든 코로나십구와 싸우며 일 년을 지낸 우리는 함께 노력하고 배려하면 어떤 험난함도 극복할 수 있음을 배웠고 서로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을 찾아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또 다른 곳에 희망도 있음을 다시 확인하였습니다. 이번에 졸업한 여러분들의 선배들은 그 어느, 어느 해보다도 그 이상으로 멋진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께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배움의 열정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배움은 여러분의 인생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회적으로 지탄이 되는 비윤리적, 반윤리적인 일만 아니면 여러분의 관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배우는 데 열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함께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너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일 등 했다고 배 아파하지 맙시다. 누군가가 뒤처져 있다고 무시하지 맙시다. 함께 기뻐하고 격려하면서 배려하고 동화라는 울타리에서 서로 보듬으며 함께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서로 간의 언행과 여러 행동에서 서로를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나오는 학폭에 대한 이야기는 남의 일이 아니라 이곳 동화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남에게 상처를 입히는 행동은 반드시 자신에게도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선생님을 믿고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선생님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고 그 마음은 여러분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동화고등학교는 여러분들의 열정을, 희망을 현실로 만들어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열정, 배려, 나눔으로 서로 믿고 의지하며 성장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배움의 기쁨이 가득한 여러분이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어, 올 한 해 여러분들을 잘 보살펴 주시고 이끌어 주실 담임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시겠고 끝부분에 학년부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 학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학년 부장 윤양 선생님, 일 반 박종윤 선생님, 이 반 조은신 선생님, 삼 반 황초희 선생님, 사 반 정신애 선생님, 오 반 김수연 선생님, 영어 선생님이십니다. 육 반 이효진 선생님, 칠 반 박종명 선생님, 팔 반 한창주 선생님, 구 반 김명환 선생님, 십 반 홍성일 선생님, 십일 반 문정환 선생님, 십이 반 김은미 선생님, 십삼 반 이경희 선생님, 십사 반 이경진 선생님, 십오 반 김수연 선생님, 예, 생물 선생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삼 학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학년 부장 조선국 선생님, 일 반 장성환 선생님, 이 반 홍복현 선생님, 삼 반 강현희 선생님, 사 반 박용태 선생님, 오 반 천건희 선생님, 육 반 강승희 선생님, 칠 반 김학진 선생님, 팔 반 당현곤 선생님, 구 반 박영규 선생님, 십 반 김용훈 선생님, 십일 반 정일형 선생님, 십이 반 김란영 선생님, 십삼 반 정영란 선생님, 십사 반 최지현 선생님, 십오 반 이건미 선생님. 예, 이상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 학년 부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 학년 부장 윤향입니다. 네, 작년에는 전임 미담의 팬데믹 상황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잘 걸어와준 우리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칭찬하고 싶습니다. 올해는 이 학년 학생이 되어서 이제 또 대학 입시 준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꿈과 또 비전을 이루는 데 있어서 많은 변화와 성장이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이 학년부 선생님들이 적극적으로 돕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온라인으로 담임 선생님과 조회 후에 수업 잘 받으시길 바라고요. 다음 주에 또 학교에서 만나겠습니다. 화이팅!
네, 삼 학년 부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삼 학년 부장을 맡게 된 조성국입니다. 예, 우리 교실에서 어, 아침 개학식을 참여하고 있는 어, 우리 삼 학년 학생들 아침부터 일찍 등교하셔가지고 어, 여러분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올해도 더 사뭇 어, 기대됩니다. 어, 여러분보다 일 년 선배인 어, 올해 졸업했던 어, 선배들의 그 대입 입시 결과와 아, 여러분의 대입 입시 결과가 어, 오히려 훨씬 더 좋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 여러분들이 잘 해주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학교 생활에 있어서 여러분들 뭐 우리 이 학년 부장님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건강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삼 학년 한 해 동안 어, 잘 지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학교는 즐거운 곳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삼 학년 공부하느라고 되게 바쁘지만 아, 학교 생활이 즐겁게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친구들하고 큰 문제 없이 즐겁게 학교 생활 잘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어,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점이 있거나 진로에 대해서 또 고민되는 부분이 있거나 또 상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고 또 먼저 담임 선생님하고 잘 협조를 하셔가지고 아, 올해 여러분들이 소망하고 희망하는 그 모든 것들이 어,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작년까지 교감 선생님이셨던 한상현 선생님께서 교장 선생님이 되시면서 또 두 분 교감 선생님 중에 새로운 한 분이 또 부임하셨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새로 교감 선생님으로 그 부임하신 선생님이 송경석 선생님이십니다. 한번 나오시죠. 작년까지 국어를 가르치셨는데요. 교감으로서 새 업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어, 올해부터 새로운 동화의 가족이 되신 신임 선생님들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여섯 분의 신임 선생님을 직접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예, 신임 선생님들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임 선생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영신 선생님, 사서 선생님이십니다. 구혜원 선생님, 수학 선생님이십니다. 한창주 선생님, 생물 선생님이십니다. 이경진 선생님, 수학 선생님이십니다. 김여령 선생님, 지구과학 선생님입니다. 김은미 선생님, 지구과학 선생님인데 지금 일이 있어서 자리엔 참석 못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한 분 나오시죠? 예. 예, 앞으로 동화고등학교에서 근무하게 됐습니다. 동화중학교에서 체육을 맡고 계셨던 오정호 선생님이십니다.
예, 이상 교사 소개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학교에서나 또 온라인 원격 수업에서 선생님들을 뵈면 반갑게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교가를 제창하는 순서입니다. 동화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삼 학년 학생들은 마음속으로 따라 불러주시고 또 각 가정에 있는 이 학년 학생들은 큰 목소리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반주에 맞추어 교가를 부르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개학식을 마치겠습니다. 이 교시부터 칠 교시는 정상 수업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남은, 남은 시간은 담임